그는 당시 해올빈의 쵸쓰, 순경자 및 5개의 주요 조직이 전멸한 후 해올빈에서 다시 나타난 강력한 인물입니다. 전성기 시절 그는 해올빈에서 다오리구의 큰형님 만리주와 어깨를 나란히 했고 해올빈에서 10년 동안 날뛰며 유명했던 흑사회 두목이었습니다. 그가 바로 별명이 쇼유난난인 쪼우웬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2002년 헤이룽장성 해올빈에서 발생한 조직폭력 사건의 흑사회 두목인 쪼우웬난의 멸망기입니다. 쪼우웬난, 1967년 6월 8일 해올빈 다오와이구의 남팔도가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쪼우덴파는 지난 세기 80, 90년대 당시 해올빈에서 유명한 흑사회 두목인 쵸쓰, 샤오커 등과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시 쪼우덴파도 해올빈 다오와이구에서 비교적 유명한 깡패 두목 중 한 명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영향으로 1983년에 16세가 된 쪼우웬난은 학교를 그만두고 사회에 섞여 점차 폭력을 핵심으로 하는 사회 조직을 설립했고 다른 사람을 폭행한 혐의로 해올빈 다오의 공안 분국에 의해 15일 동안 구금되었습니다. 1985년과 1988년에 쪼우웬난은 불량배들과 싸우고 사회 치안을 어지럽힌 혐의로 각각 2년과 3년의 노동교육을 받았고 1990년 8월에야 사회로 돌아왔습니다. 1990년 8월부터 2000년 3월까지 쪼우웬난을 중심으로 한 이 조직폭력배는 친형님 쪼우웬동, 부하 왕푸궈의 지도 아래 서로 협력하며 20여 건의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는 특정 지역 및 빈 차량 유통산업의 범위 내에서 싱판교무 회사를 설립해서 엔터테인먼트 타운 및 차량 유통 스테이션의 설립에 의존하여 해올빈에서 고의살인, 고의상해, 불법 구금, 공갈 사기 소란, 불법 총기 소지, 매매 불법 소지 등 일련의 범죄 활동을 실시하여 조직이 비교적 촘촘하고 구성원이 비교적 고정되어 있으며 일정한 경제력을 가진 조직폭력배 성격의 범죄 조직을 형성했습니다. 1995년 2월의 어느 날 밤, 쪼우웬난은 첫 번째 살인사건을 저질렀습니다. 그날 밤 쪼우웬난, 두아이펑, 리링핑은 류샹, 멍리신, 리바오성 등과 함께 해올빈시 량마오 빌딩 나이트클럽에서 공연을 관람하던 중 쪼우웬난은 두아이펑에게 여성 모델 창잉에게 36만 원을 전달하도록 했습니다. 23시경 공연이 끝나고 쪼우웬난과 두아이펑이 창잉과 그의 언니 창홍을 데리고 나이트클럽을 나가려고 할 때 마침 리홍잉과 가오홍보 등을 만났습니다. 창잉이라는 미녀를 데려가기 위해 양측은 말다툼을 벌였고 두아이펑은 먼저 리홍잉의 얼굴을 강타했지만 마치지 못했습니다. 가오홍보는 두아이펑의 얼굴을 때려 왼쪽 눈썹을 다치게 했고 두 사람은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쪼우웬난은 두아이펑에게서 총을 빼앗아 리홍잉의 목에 쏘았고 이어서 가오홍보의 오른쪽 다리에도 쏘았습니다. 리홍잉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응급처치에도 불구하고 사망했습니다. 쪼우 웬난은 창잉을 다오와이구 15번지에 있는 그의 친구 집으로 데려갔고 리홍잉의 사망 소식을 듣고 풀어주었습니다. 쪼우 웬난과 리링핑은 차를 몰고 먹리신, 리바오성, 류첸샹, 두아이펑을 그의 어머니인 차오옌루의 집으로 데려갔고 류첸샹과 두아이펑에게 대신 죄를 뒤집어 쓰라고 했지만 두 사람은 거절했습니다. 쪼우 웬난은 두아이펑을 향해 네가 나를 대신해서 감옥에 가지 않으면 죽여버릴 거다 라고 위협했기에 할 수 없이 범행에 사용한 권총을 들고 자수했습니다. 1997년 5월 장즈샤는 쪼우 웬난의 부탁을 받아 두아이펑의 감형을 도왔습니다. 장즈샤는 제4감구 제1중대 대장 난성에게 자료를 허위로 보고하여 두아이펑의 노동개혁 기록에서 두 번 구금 처분을 받아 면제된 자료를 철회하도록 지시하였고, 이로 인해 두아이펑은 사형 집행유예 2년에서 징역 19년으로 감형되었습니다. 사건이 폭로된 후 장즈샤는 뇌물수수죄로 징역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전 해올빈시 다오와이구 공안분국 형사수사대 대장인 랑셴칭은 두아이펑이 쪼웬난의 죄를 대신 뒤집어 쓴 사건에서 두 여성에 대한 조사와 증거 수집에서 사실을 회피했고, 결국 두아이펑이 조작한 범죄 과정이 결국 사실로 확인되어 쪼우웬난의 죄를 대신 뒤집어 씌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1997년 8월 2일 쪼우웬난은 피해자 장진과 함께 해올빈 아시아 오락성 2번 방에서 놀았습니다. 그 기간 동안 장쥐는 쪼우 웬난에게 당신의 형제 리난창이 당신을 혼내려 한다고 말하며 이 일을 리우제도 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쪼우 웬난은 리난창, 리우제, 장쥔 등을 해당 룸으로 불러 대치했습니다. 리난창과 리우제는 당연히 사실이 아닌 모함이라고 했습니다. 장쥐는 두 사람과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장쥐는 가지고 있던 총을 꺼내 리우제의 다리에 쏘았고 리난창은 곧장 앞으로 달려가 장쥔의 권총을 빼앗았습니다. 쪼우 웬난은 사건의 경위를 알게 된 후 즉시 크게 분노하여 오연발 엽총으로 장쥔을 한 방 쏴 쓰러뜨린 후 리난창 등과 함께 승합차를 몰고 해올빈 난강구의 마자거우 강가에 도착하여 멈췄습니다. 리난창은 엽총을 들고 장쥔의 오른쪽 어깨, 오른쪽 허벅지, 오른쪽 발을 향해 연속으로 세 발을 쏘았고 쪼우 웬난은 다시 장쥔의 권총을 리아이타오에게 건넸습니다. 리하이타오는 이 총을 들고 장쥔의 왼쪽 다리에 두 발을 쏘았고 이후 장쥐는 응급치료에도 불구하고 사망했습니다. 쪼우 웬난은 장행을 시켜 리난창의 명의로 자수 편지를 썼고 장쥔의 죽음은 리난창 한 사람의 소행이라고 거짓으로 주장했습니다. 이 편지는 장쥔의 권총과 함께 도리공안 분국에 보내졌으며 린한창은 쪼우웬난의 지원을 받아 2년 동안 숨어 있었습니다. 1997년 8월 21일 쪼우웬난은 자신의 재규어 승용차를 강제로 6천만 원의 피해자 최국재에게 팔았습니다. 같은 해 9월 쪼우웬난은 이 차를 전당포에 맡겨 돈을 얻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먼저 최국재에게 차를 반납하고 돈을 돌려준다고 속입니다. 최국재는 이를 진실로 알고 운전기사 조씨에게 리링핑을 따라 지정한 장소로 가도록 했습니다. 리링핑은 쪼우웬난의 지시대로 조씨한테서 차를 빼앗아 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조씨는 이 사실을 최국재에게 알렸는데 납치로 차를 빼앗겼다고 전했습니다. 같은 해 9월 25일 쪼우웬난은 해당 차량을 롱덴 전당포에서 8천만 원을 전당 잡혔고 부정한 돈은 그에 의해 탕진되었습니다. 1998년 10월 9일 쪼우웬난의 형제 리하이타오는 친구 리단의 위임을 받아 성전력과학원 운전사 왕샤오화에게 압력을 가해 그가 운전한 승합차를 강탈하려고 계획합니다. 리하이타오는 자허샹 등을 규합하여 성전력과학원 앞까지 달려갔지만 왕샤오화는 당연히 안 된다고 거절합니다. 거절을 당하자 리하이타오와 자허샹은 소지하고 있던 권총으로 왕샤오화의 오른쪽 종아리를 향해 쏘고 현장을 떠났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총으로 인해 왕샤오화의 종아리 비골이 산산조각 나는 골절상을 입었습니다. 1999년 4월 쪼우웬난의 친형 쪼우웬둥은 왕원칭이 여자친구를 찾아 접대를 했다는 것에 대해 엄청난 불만을 품었고 부하들을 시켜 왕원칭을 폭행했습니다. 같은 해 7월 5일 저녁 왕원칭은 다오와이구 예냥텐 노래방에서 쪼우웬둥을 만나기로 합니다. 쪼우웬둥은 약속대로 예냥텐 노래방에 가서 왕원칭을 만났고 다시 언쟁을 벌인 후 쪼우웬둥의 부하 리산을 시켜 엽총으로 왕원칭의 종아리를 다치게 한 후 현장을 떠났습니다. 1999년 6월 초순의 어느 날 피고인 왕푸권은 최멍더를 데리고 쪼우웬난이 설립한 회사로 찾아갔습니다. 쪼우웬난은 그들에게 다이아몬드 반지를 꺼내라고 했습니다. 왕푸권은 최멍더에게 돈을 좀 만들어주세요. 상사가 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최멍더가 돈이 없다고 하자 왕푸궈가 말했습니다. 돈을 만들어 오라고 하는데 감히 거절해? 라고 겁을 줍니다. 사건 후 최멍더는 쪼우웬난에게 3천만 원을 보냈습니다. 며칠 후 쪼우웬난은 다시 최멍더를 찾아가 내일 외출할 테니 몇백만 원만 더 가져와 라고 말했습니다. 최 씨는 다음날 할 수 없이 1200만 원을 건넸습니다. 2000년 춘절의 어느 날 장쥔을 살해한 후 도망치던 린한창은 마원칭 등과 함께 남강구의 룽윈호텔을 지나던 중 리홍레이의 승용차가 문 앞에 멈추어 서 있는 것을 보고 호텔에 들어가서 리홍레이를 찾았습니다. 린한창은 며칠 전 여자친구가 맞았다는 이유로 리홍레이에게 때린 사람의 주소를 알려주라고 했습니다. 리홍레이가 거부하자 린한창은 말했습니다. 네가 감히 내게 말하지 않으면 납치할 거다 라며 리홍레이에게 2천만 원을 요구했습니다. 리홍레이는 어쩔 수 없이 사정사정해서 800만 원을 린한창에게 넘기고 겨우 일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쪼우웬난 조직폭력배가 사회에서 이렇게 기승을 부릴 수 있는 배경에는 보호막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전 해올빈시의 한 교도소 제6감구 교도소장 장즈샤가 1996년 5월부터 1998년 6월까지 해올빈 교도소 제4감구 부감장직을 맡는 동안 쪼우웬난 조직의 일원인 두하이펑은 제4감구로 배정되어 복역 및 개조를 받았고 쪼우웬난은 장즈샤에게 두하이펑을 배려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1996년 10월 쪼우웬난은 사고를 낸 닛산 크라운 2.8형 승용차를 장즈샤에게 주었고 그는 200만 원을 들여 수리한 후 직접 사용했습니다. 1997년 봄 쪼우웬난은 친구에게 장즈샤에게 160만 원의 차량 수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1999년 여름 장즈샤는 그 차를 팔고 400만 원의 이익을 얻었습니다. 2000년 3월 30일 해올빈시 공안국 직속 분국은 쪼우웬난을 고의살인 혐의로 형사 구류했습니다. 자세히 조사한 결과 2000년 4월 30일 해올빈시 검찰청은 조직지도 범죄 및 고의살인 혐의로 체포를 승인했습니다. 이후 쪼우웬난과 그의 공범이 저지른 범죄도 공안기관의 신문에서 드러났습니다. 2001년 9월 26일 해올빈시 중급인민법원은 쪼우웬난 조직의 사건 관련자 19명에 대한 공개 재판을 진행했습니다. 2002년 2월 26일 해올빈시 중급법원은 1심 판결을 내려 피고인 쪼우웬난이 고의살인죄, 고해 상해죄 등을 저질렀다고 인정하고 사형을 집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2002년 5월 28일 헤이룽장성 고급인민법원은 쪼우웬난, 리난창 등의 항소를 기각하고 원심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그 당시 해올빈에서 유명한 흑사회 두목이었던 쪼우웬난도 그의 35년 인생을 완전히 마쳤으며 마찬가지로 그의 범죄 조직 나머지 구성원들도 법적 제재와 정의로운 처벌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당시 해올빈에서 쪼우웬난을 주축으로 조직폭력배 무리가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습니다.